한순간 파랗게 빛나더니 강렬히 빛나더니 증발되어 사라집니다. 강렬히 빛나는 거 보니까 저거 증발한 거야. 마지막에 봐봐, 이제 파랗게 존나 빛난다. 존나 빛나죠? 이제 사라진 거야 저거. 일단 뭐 쇼케이스 보고 이야기합시다 여러분들. 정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여기 있네. 야, 뭐야 이거 조회수가 1200만 조회수야? 근데 싫어요가 1500개야. 댓글이 확실히. 형제여, 나는 이제 달러를 벌겠네. <laughs> 야, 뭐야, 외국인분 들어왔다. 이분 뭐라고 하는 거냐 이분. 아, 기대되네요. 최고의 한국 게임 브라질에서 왔습니다. 야, 재밌다. 야, 번역해서 하는 거. 혈통 이어봤다. 뭐 혈통 이야기를 하냐? 오, 뭐야 이 촛불은. 오, 뭐야, 저 사람 진짜 손인데? 일단 저는 지금 이렇게 이제 전문가 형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는 솔직히 모르겠어.
아니라 4년이라는 개발 기간을 거쳐 런칭을 앞두고 있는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.
난 게임을 보고 싶어.
따라서 오늘 쇼케이스에서는
이런 게 인게임 영상 아니야, 맞지? 우와. 와, 텔레포트. 오, 에르자베. 이것도 인게임 영상 아니야?
리니지와 같이 컷아웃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.
지금 이것도? 야, 뭐야.
리니지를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불가능하거나 표현하기 리니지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감성은 해치지 않으면서도 더 완벽하게 이 3D에서 재현해 보려고 했었는데요.
해골 따라하는 거 봐라. 뭐야, 데스나이트야 저거? 오, 스턴. 커츠 변신인가? 아이, 저거 변신 얼마짜리야? 존나 빠르네, 공속.
이 2D 더 진보한 리니지의 발전된 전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이스 스파이크 법사인가? 법사네 방금.
뭐 컨셉이 호러인가요?
화면 흔들리는 거 연출 끄는 거 있겠지?
분위기와 세계관을
연출 끄고 하지 않아요 게임? 나 오딘도 끄고 하는데. 오, 야! 오! 그렇지! 나 뚫어 패야지. 오! 1대1 밀어내기. 뭐야? 와하. 이건 안타라스 잡는 거고. 야. 와, 공성전. 와.
야, 와, 이거 대박이다. 어? 아, 잠깐만 여러분들, 나 죄송해요.
이네요. 이러한 아마 리니지는 처음이죠.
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할게요.
네, 맞습니다.
와, 근데 좀 방금 대박이었습니다.
이전에는 글로벌이라고 했어요.
와, 저런 식으로 다 번역을 해버리네.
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
야, 근데 게임할 때 디코는 필수잖아. 디코 채팅으로 지휘를 어떻게 해?
그리고 어떤 나라들은 채팅이
시작해서 설명회를 끝난다고 할 수 있는 게임이니만큼
왜냐면 리니지 채팅으로 하면 채팅으로 안 되거든. 나는 아까 그 1대1 다리에서 만난 거 있잖아.
Red hair, golden eyes.
아, 그게 개 지린다. 교수들이 1대1로 밀어내기 하는 거 연출 존나 잘했네.
20 part your story.
실제로는 뭐 그렇게 싸움 안 하겠지만, 와, 연출 그게 대박이다.
The boy, Bashir.
스캔은 없네. 스턴 있고, 용기, 촐기, 카베, 음식, 맑은 물약, reduction, bounce. 와, 방금 투망이구나. 나 몰랐는데. 아, 투망이었어. Detection 하니까 나와가지고 썰어버리는구나. 와, 나 이거 보고 씨 거시겠다 솔직히. 뒤에서 힐 주네. 여기 뒤에서 법사들이 힐 주고 있네. 와, 디스다. 방금 봤어요? 디스? 디스. 여기도 디스. Meteor. 디스, 뮨. 드슬은, 드슬 있다. 야, 드슬 아니야 이거? 어? 아닌가? 여기 띄워놓은 거 봐봐. 드슬 이거 양손검 무기 맞는 거 같은데요? 그쵸? 아, 그러네. 여기 있네. 아, 이거 드슬 맞는 거 같다. 얘도 드슬 아니야? 칼질 속도 봐라. 와, 존나 빠르네. 바포메트 있네 여기. 베레스인가 이거? 이 새끼 뭔데 활질 속도가 저리 빨라. 트리플도 아닌데. 어떻게 보면 그냥 리니지 M인데 완전 3D로 보면 되겠네. 아, 근데 문제는 변신 카드가 있다는 거. 자, 일단 쇼케이스 잘 봤습니다.
전투가 아마 리니지는 처음이죠.
자, 저또 데스나이트 변신하고, 칼질 속도 파바바바 나오고 그래야 좀 할만하지. 무과금으로 칼질 한 번 할 때마다 이렇게 때려버리면 할만 나겠냐? 드슬 변신하고 칼질 속도 시원시원하게 뽑아내고 해야 재밌지 않을까? 아, 아이 시스템이 있어요? 아이는 못 봤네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만약에 혹시라도 만약에 제가 리니지 W를 하게 된다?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제 옆에는 수진이가 있어요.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미친놈처럼 과금을 하지를 못해요. 이 NC게임뿐만이 아니라 모든 모바일 게임이 오딘도 마찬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가. 많이 들어가니까 웬만하면은 무과금으로 하거나 소과금을 하거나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맞지.